못됐네. 손맛을 봐야지.
아이, 그만해요. 좀 조용히 해요.
예, 알았어. 내 그만하고 터미널까지 가서 그 어떤 년이야? 나한테 그렇게 그 뒤에서 막, 아유, 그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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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만나고 싶네. 나 김재선이 마 그들 알기를 우습게 알아. 어떤 여자지? 씨발 내가. 어머니 미안해. 내가 버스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어? 재밌지. 아, 이렇게 심심하게 가면 안 되잖아. 싸움도 하고 언쟁도 하고. 나는 그게 재밌어. 내가 무슨 뭐 기운이 없고 뭐 뭐 뭐 뭐 운동을 안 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. 운동? 어휴. 옛날에 당수라고 해서 당수, 당수, 당수 내가 예. <laughs> 어떤 여자가 나한테 이렇게 그 요 어떤 여자
아저씨 뒤에 앉았다가 아저, 아저씨가 하도 시끄럽게 해서 이 뒤로 왔어요. 그런데도 아저씨는 여자 없이 계속 하니까 아저씨 혼자
그 당신이 당신이 최고야?
어, 그만해 이제.
차더라.
아니요, 그만하세요,
조용해요.
예, 예.
이제.
당신이 어 예병하려면 예비 자지
조용하세요. 뭐라고?
아유,
박으면
예명하려?
아, 형님.
너는 꼼짝 못해.
이런 개새끼 다 봤어.
개새끼는 개년이.
아저씨! 할 얘기 좀 했고 안 할 얘기 했죠. 왜 이래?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아유 참.
그래요, 좀, 아이.
에이, 재밌잖아.
아, 뭐가 재밌어? 딴 사람 아니야.
아니요, 이건 재미가 아니에요.
안 재밌어.
나는 재밌어.
기사님 이 차 이 손님 내려놓고 가요. 어디다 대고 욕이야 이 씨발놈아!
씨발놈은.
아우 진짜 너무해서 안 되겠네.
어휴, 저,
이, 이 사람 저기다 내려놓고 가요. 신천리에다가.
저 여자 자지 박으면 꼼짝도 못해.
아,
말을 저렇게 하면.